이 친구도 쟤를 다루고 이 친구도 쟤를 다룬단 말이에요. 서로 비견이라는 건 뭐냐면 쌍둥이 같은 거예요. 쌍둥이. 그러니까 내가 일간인데도 불구하고 나와 똑같은 것이 또 쟤를 다루고자 쟤를 갖고 싶은 어떤 경쟁자로서 작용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선 권리가 누구한테 있다? 비견한테 있단 말이에요. 먼저 취할 수 있는 권리가. 그래서 처음에는 배신도 당하고 실패도 하고 그럴 수밖에 없어요. 시행착오로. 뒤통수 맞는 거야. 친구 믿었다가. 왜? 비견은 공감 능력이 있잖아. 공감이 있으니까 네 마음과 내 마음이 같다라고 생각하는 게 비견이에요. 근데 실질적으로 화장실 들어가기 전에는 똑같아. 네 마음이 내 마음이야. 화장실 들어가기 전에. 배고플 때는 똑같다고. 같이 밥 먹자는 목표가 똑같고 화장실 가고 싶을 때는 목표가 똑같지만 나올 때가 항상 문제예요. 욕망이 채워진 다음에는 무조건 마음이 달라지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비견하고 같이 동업을 하지 말라는 이유가 뭐냐면, 비견하고 같이 동업을 하면 처음 시작할 때는 뭐가 되는 거예요? 세력, 협조가 되죠. 내 마음과 너 마음이 같으니까 얼마나 일을 같이 잘하겠어. 그래서 금방 잘 일어나. 언제 문제가 생기는 거야? 화장실 갔다 나온 다음에, 즉 돈을 번 다음에 분배에서 문제가 생기는 거야. 분배. 분배 과정에서 군겁쟁제가 일어나. 그래서 비견겁재가 같이 동업을 할 때는 저는 말리지 않아요. 대신 뭐를 하라고 하냐면 문서로 정확하게 공증받아서 무조건 문서로 해결을 해야 된다. 말로. 야, 우리가 남이가 돈 벌면 우리 똑같이 콩 한 쪽도 나눠 먹자. 일단 개소리는 집어치워라 그거야. 이건 무조건 법적으로 가게 돼요. 그냥 우리 한 마음이니까 같이 하자 하는 것은 안 맞는다는 거야. 뭘 해야 돼? 문서로 무조건 법적으로 남겨야 돼요. 대부분 나중에 소송 걸리는 경우가 동업자들이 소송 걸리는 경우가 그런 경우에 특히 생각을 해보세요. 화가 어떤 사람은 사주에 천간에 화가 있고 화가 없는 사람이 있어. 뭐 A라는 사람과 B라는 사람이 같이 동업을 한단 말이야. 그러면 화가 있는 사람하고 없는 사람하고 같이 일을 하면 그 일은 누가 다 한 거야? 화가 있는 사람이 다 한 게 돼요. 응?
네가 한 게 뭐 있어? 이렇게 되는 거야. 보여지는 게 없으니까. 내가 아무리 일을 해도 드러나는 게 아무것도 없어. 억울하지. 똑같이 일했는데 얘가 일을 한 거 다, 얘가 혼자 일 다 한 거야. 나는 뭐예요? 존재감이 없어. 예? 그러면 결국은 여기서 만약에 문서까지 없다라고 하면 얘가 그냥 자르면 뭐가 되는 거예요? 낙동강 오리가 되겠죠. 그게 비견의 비예요. 근데 비견은 그래 정인이 있으면 어떻게 해서든지 문서 이렇게 쪼그라기라도 받든지 몰래 녹취라도 해놓거든. 근데 이게 없으면 그냥 믿고 진짜 해. 그래갖고 뒤통수 제대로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다음에는 뭐를 해요? 인간을 믿겠어, 안 믿겠어? 한 번 더 믿어요. 그래서 두 번은 당해야 돼. 두 번은 당하고 이제 세 번째 한 이제 50 정도 넘으면 그때 이제 성공해. 사람을 안 믿어서. 이제 아, 문서로 무조건 남겨야 되는구나 하고. 사람이 그래 한 번 당했다고 해서 이제 아주 세게 당하면 이제 그렇게 되는데, 예, 세게 당하면 그렇게 되는데, 이제 어쨌든 이 비견이라는 것은 그런 기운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심리적인 관점을 한번 볼까요? 심리적. 심리적으로는 수비적이고요. 그 다음에 본능적이에요. 그래서 본능계라고 하죠. 우리 비견 겁재를. 본능이라는 건 뭘까요? 왜 비견을 본능이라고 할까? 본능. 본능이라는 것은 어떤 의미죠? 배워서 하는 거예요? 그냥 저절로 하는 거예요? 저절로 하는 거예요. 비견은요, 말하지 않아도 알아요. 그 비견이에요. 그게 공감 능력이야. 눈빛을 딱 봤는데, 너 지금 배고프지? 딱 알아. 그러니까 이게 본능이라는 것은 그냥 저절로 아는 거란 말이야. 몸이 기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이렇게 흉내 잘 내는 사람들 있죠? 그 비견이에요. 그러니까 그냥 남의 것을 보면 그걸 그대로 공감하고 내가 갖고 올 수 있는 거야. 그 비견이라는 게. 예. 그러니까 어떤 분야에서 좀 특출날까?
몸으로 하는
모방하는 게 뭐죠? 모방하는 게 스포츠, 연극, 연기 이런 것들도 전부 다 비견의 코드가 있는 거예요.
우리가 보통 연기를 하는데 예를 들어서 관성으로 연기를 한다. 그러면 그걸 뭐라고 그래요? 발연기라고 하죠. 발연기. 주어진 대로 애드립도 없고 뭐 그냥 주어진 대로 읽는 거, 논설문처럼 이제 읽겠죠. 그래서 심리적으로는 이제 본능적이라고 하는데, 사람은 본능의 첫 번째 요소는 뭐냐면 수비예요. 수비. 공격이 아니라. 왜 그러냐면 사람은 어떤 본능이 있어요? 방어 본능이 있어요. 이게 첫 번째예요. 첫 번째 방어 본능. 우리 선생님이 밤에 집에 가는데 어떤 남자가 막 쫓아와 뒤에서. 그러면 어때요? 무서워서 더 빨리 뛸까요? 멈출까? 더 빨리 뛰겠죠. 불안하니까. 그 사람이 우리 선생님한테 뭔가 해코지를 할지 안 할지도 몰라. 그냥 지나가는 사람일 수도 있거든요. 근데 뭔가 이렇게 다가오면 일단은 사람은 움찔하고 멈추게 돼 있어요. 이 방어 본능은 음적인 성향일까 양적인 성향일까? 음적인 성향이에요. 그럼 방어 본능은 남자가 강할까 여자가 강할까? 여자가 더 강한 거예요. 기본적으로 방어 본능은. 음? 그래서 그러니까 여자를 유혹할 때 남자가 너무 빠르게 다가가면 여자는 그 남자가 싫지 않더라도 뒤로 물러나게 돼 있어요. 그게 수비적인 그런 어떤 특성 때문에 그래요. 음이라는 게. 감추기 때문에. 그러면 여자를 끌어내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돼요? 진짜 그 밀당이라고 그러지? 다가갈 듯 말 듯, 다가갈 듯 말 듯 해서 상대가 나오게끔 만들어 줘야 된다라고 하거든요. 좀 기다려야 되거든. 아니, 그걸 못 참나 봐. 내가 예를 들어서 그 텀이라는 게 필요하거든요. 그러니까 상대방도 뭔가 내가 좋든 싫든 뭐 기다려야 되는 틈이 있어야 되는데, 그냥 하루에도 30번 이상 카톡 보내고 뭐 이렇게 문자 보내고 그러면 바빠 죽겠는데 좋아도 싫어지겠죠. 그러면. 그래서 내가 보내지 말라고 이렇게 시키는데 그냥 기다려라, 올 때까지 좀. 근데 그걸 못 참아. 그걸 못 참아. 특히 여성들은 너무 적극적으로 다가가면 이렇게 물러서게 돼 있어. 심리적으로. 이게 다 수비적인 본능계가 발달해서 그래요. 여성들이 훨씬 더 본능적이에요. 남자들보다. 응? 음이기 때문에 그래요. 음이기 때문에.
그래서 돌이 날라오는 것을 우리가 아, 돌이 저기서 46.5도 각도로 시속 몇 킬로 날라오니까 내가 이때쯤 피하면 되겠다. 이게 아니라 그냥 돌을 보는 순간 사람은 휙 하고 피해요. 그게 본능이거든요. 그죠? 위험 요소를 보면 피한다라고. 그래서 기본적으로 갖고 있는 그런 특성이, 비견의 특성은 뭐냐면 내 안에 그 가장 자기를 방어하고 보호할 수 있는 그 보호 장치가 돼 있는 게 비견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자기보다 아주 센 상대를 만나면 어떻게 한다고 그랬어? 피한다고 했죠. 피해. 내가 이길 수 없으면 피해. 그러면 이제 이 비견이라는 게 결국은 다른 오행들을 만나면서 그 특성들이 좀 달라지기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비견이 이제 이렇게 수비적인 형태를 취하는데, 이 비견이 재성을 봤을 때 어떻게 변화되는지, 또 식상을 봤을 때 어떻게 변화가 되는지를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자고. 비견이라는 게 기본적으로 수비적이고 자기 어떤 그 본능성, 방어 본능을 갖고 있는데 재를 봤단 말이야. 재를 봤어요. 재라는 것은 내가 뭔가 갖고 싶은 게 생긴 거예요, 비견한테. 예? 그러면 접근을 하겠죠. 근데 비견은 좀 순수하게 직접적으로 접근을 해요. 직접적으로. 직접적으로 접근을 하는데 그 접근할 때 어떤 표현 방식을 갖고 있는지가 바로 식상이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떤 남자가 빵집이 새로 생겼는데 빵집에서 빵 파는 여자가 이뻐. 그래서 마음에 들어. 그런데 비견이 접근하는 방식은 계속 가서 빵을 사는 거야. 반복적으로. 빵 먹지도 않는데 빵을 계속 사. 빵을 사야지 만날 수 있으니까. 근데 거기에 식상이 개입이 됐어. 식상이 개입이 되면 능동적으로 바뀌겠죠. 식상도 물론 달라. 예를 들어서 식신 같은 경우에는 직접적으로 전화번호를 달라고 그러겠지. 전화번호를 주세요. 만나고 싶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겠지만 상관은 누굴 시켜? 친구나 동생을 시키겠지. 누굴 시켜 또. 그래서 하여튼 그런 식으로 식상이 있으면 표현을 하거든요. 그 다음에 거기에 또 재성이 들어가면 타이밍을 봐요. 저 여자가 몇 시부터 몇 시까지가 한가하고 뭔가 지금 표정을 보니까 남자가 그리운 것 같아. 뭐 이런 어떤 타이밍을 보는 게 재성이야. 그러니까 그런 거죠. 재성이 없으면 그래서 눈치가 없다라는 게 진짜 눈치가 없다는 게 아니라 이 비견의 눈치는 엄청 빨라요. 비견도요.
비견의 눈치하고 재성의 눈치는 뭐가 다른 거냐면, 비견의 눈치는 본능적으로 그냥 알아. 저 사람이 나를 싫어하는지 좋아하는지 말 한마디도 섞지 않았는데도 눈빛만 봐도 아는 거예요. 눈빛만 봐도. 저 사람이 나를 싫어하는구나, 나를 좋아하는구나, 나한테 호감이 있구나. 이걸 기가 막히게 알아. 비견이 발달한 사람들은. 근데 나를 싫어하는 사람이 있으면 비견은 그걸 그냥 느끼고 피해. 나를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 그냥 흐뭇하게 웃겠지, 그냥. 뭐 어떡하겠어. 그냥 웃겠지. 그런데 재성은 달라요. 재성이라는 것은 갖고 싶은 게 있다고 그랬지. 욕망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적극성이 투여가 돼. 그러니까 만약에 나를 싫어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 싫어하는 사람이 내가 꼭 필요한 사람이야. 그러면 나를 좋아하게끔 뭔가 바꿔야 되잖아. 그러니까 커피.
선생님, 그러면 비견이 눈치가 빠르면 촉이 발달했다고 하는 거예요?
초기, 맞아. 정확하게 표현하셨어요. 초기에 촉. 느낌으로 아는 거예요. 그냥 느낌으로. 단지 그 느낌으로 아는 걸로 끝나고 뭔가 행동하질 않아. 그거에 관련해서 행동을 특별하게 하지 않는 거야. 피하거나. 왜 자존심이 있으니까 쟤처럼 뭔가 이렇게 갖다 주고 나를 좋은 사람, 나를 다시 나쁜 그 감정을 좋게 바꾸고자 하는 그런 어떤 노력들이 개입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외부적으로 봤을 때는 야, 쟤는 눈치가 없어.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야. 사실은 눈치가 없는 게 아니거든. 이해가 가십니까?
네.
사실 재성보다 더 빨라. 비견은 그냥 보면 아는데, 우리가 보통 그걸 뭐라 그러지? 연애할 때 손 잡는 타이밍, 키스하는 타이밍, 이런 젊은 친구들이 그걸 누가 잘하냐, 본능적으로? 비견이 잘하는 거예요. 비견은 상대방 눈빛을 보면, 아, 지금 타이밍상 키스를 해야 되는구나, 손을 잡아야 되는구나, 이거를 단박에 눈치챌 수 있어. 눈치챌 수 있다고. 그냥 느낌으로 하는 거예요. 근데 재성은 어때요? 분위기를 만들어. 일단 음침한 곳으로 끌고 간다든지, 뭐 별, 뭐 이게 떨어지고, 뭐 이런 디테일함이 쫙 해서 여자의 마음을 이렇게 계속 눈치를 보는 거야. 타이밍을 보는 거야. 이 여자가 그러다가 이제 정 답답하면 물어보겠지. 아, 물어보는 건 관성이 물어보는 거예요. 관성이. 저 이제 손 한번 잡아도 되겠습니까? 하고 이제, 예, 물어보겠지, 관성은. 예의가 바르니까. 인성이 또 너무 많으면 엄마한테 전화하겠죠. 엄마한테 물어봐, 엄마한테. 엄마, 나 지금 이제 뽀뽀하려고 그러는데 해도 돼? 그러고 이제 엄마한테 물어볼 수 있겠지. 이렇게 뭔가 이렇게 하나에다가 다 연관을 시킬 줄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비견은 비견의 특성만 나오는 게 아니라 비비견이 재성을 만났을 때, 식상을 만났을 때, 재성을 만났을 때, 인성을 만났을 때가 다 달라질 수 있는 거야. 그 모양 자체가. 응?
그렇게 해서 우리 이제 비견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수비적이고 순수하고 사회적으로도 성공하기가 그래서 어려워. 협소해. 얘가. 단점이 뭐냐면 인간관계 자체가 협소. 아직 합을 안 배웠는데 방합적인 코드가 있는 게 이 비견이에요. 그러니까 방합이라는 건 뭐냐면 가족합이야. 내 친구 가족. 그러니까 자기 주변 마을에서 노는 거예요. 마을에서. We are the world가 안 되는 거야. 전혀 모르는 사람하고 같이 섞이고 이런 거에 대한 두려움이 막 굉장히 커요. 비견은요. 그러니까 비견 같은 경우에는 데이트할 때 제일 좋아하는 게, 그래서 남자가 이제 예를 들어서 비견이 발달한 여성이다 그러면 남자가 알아서 다 해주는 걸 좋아해요. 남자가 알아서 코스 다 정해갖고 딱딱딱딱 해주는 거 좋아한다고. 근데 이제 그 코스 딱딱 정해갖고 잘하는 건 쟤예요. 쟤. 쟤가 시간 맞춰서 장소 맞춰서 디테일하게 그걸 다 하는 게, 그래서 그게 쟤가 발달하면 눈치가 빠르다는 게 그런 걸 잘하기 때문에 눈치가 빠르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자가 치마를 입고 오고 구두를 신으면 또 오래 걷게 하면 안 되잖아. 그리고 의자에 앉는 곳이야지 방석집 같은 데는 불편하잖아요. 그런 디테일함을 보는 건 다 쟤예요. 그러니까 아유 저 남자 눈치가 빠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 실제 눈치는 사실은 쟤는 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지, 진심으로 그 여자를 정말 위해서 그런다 라고 보기에는 좀 어려울 수 있어요. 근데 비견은 그런 건 잘 몰라. 방석이니 구두니 이런 거는 잘 모르는데 그냥 본능적으로 그냥 아는 거야. 이 사람이 지금 불편해 하는구나. 아이고 오래 걸었더니 다리가 아픈가 보다. 이 음식이 입에 맞지 않는 것 같다. 이런 것들은 본능적으로 아는 거예요.
그럼 두 가지가 다 있으면 아주 아주.
아, 그렇죠. 아주, 아주. 그래서 겁재하고 재가 있잖아요. 그러면 어떻게든지 비가 되는 거야. 아무리 경쟁력 있는 여자도 내 걸 만들 수 있어요. 단지 거기에 이제 관이 개입하면 지킬 수 있어, 끝까지. 근데 관이 없으면 뺏겨, 도로. 일단 갖는 것까지는 성공하는데 뺏깁니다. 관이 지키는 거예요, 쟤는. 아까 쟤는 관이 지킨다고 했잖아. 문지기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관성이 없으면요, 자기 여자를 결국 뺏겨요.
얻는 것까지는 잘할 수 있거든요. 겁재가. 겁재 재성이라는 게 진짜 기가 막히게 계산된 행동을 하기 때문에 상대방 여자든 남자든 싫어할 수가 없어요. 정확하게 걔가 좋아하는 것만 골라서 하는 거니까 딱 안테나 세워서. 이 재성은요, 안테나야, 안테나. 응? 사전조사 다 끝내. 이 여자가 아메리카노를 좋아하는지 콜드브루를 좋아하는지 뭐 모카골드를 좋아하는지 이미 다 끝났어. 그 좋아하는 것만 딱딱딱딱 한단 말이야. 그래 뭐 깜빡 넘어가지. 근데 왜 놓치냐면 재라는 것은 이미 욕망이 채워지면 그 다음부터 관심이 없어. 다른 데로 가. 다른 데로 가기 때문에 관이 지켜주지 못하는 거예요. 관이 없으면 지켜주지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재를 계속 유지시켜주는 것도 결국 관이 유지시켜주는 거예요. 역할을. 그래서 우리가 이제 결혼 상대자 고를 때 제가 궁합 시간 때 천간으로 재생관 된 남자를 고르라고 하거든요. 천간에 재생관이 된 남자를 고르면 가정생활도 책임감 있게 잘하면서 돈도 잘 벌어오면서 재미까지 있더라. 이렇게 보통 얘기를 합니다.